자, 우리가 오렌지 모드를 왜 쓰는지 대략적인 전체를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모양이 나오거든요. 저번에 배운 것처럼 이거는 파일을 뜻합니다. 파일. 파일 갖고 오면 데이터로 우리 엑셀 테이블을 보여주는 거고, 그리고 밑에 거는 visible로 그래프를 보여주는 거고, 그 밑에 이거는 모델입니다. 밑에 그 모델. 이 모델 갖고 현재 데이터가 어떤 형태의 그래프를 갖고 있고 데이터를 갖고 있고, 이 모델을 틀을 하나 만들어서, 그죠? 틀을 만들어서 보이는 거고, 들어간 게 5개고, 그죠? 그 다음에 이 모델을 하나 만들었잖아요. 그죠? 이 데이터는 이런 형태 나올 것이다. 틀을 만들어 놓고 새로운 데이터를 갖고 와서 그 데이터를 형태를 보고 이 모델을 갖고 와서 결과를 보면은 여기 없는 값을 결과값을 추려줍니다. 요거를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처음에 거 파일 하나 갖고 오고, 여기서 파일 두 개 갖고 올 거예요. 하나는 머신러닝에서 학습시키는 거고 기존 틀이 되는 거고, 그 다음 거는 그 결과로 어떤 값을 줬을 때 머신이 계산한 거로 학습한 거로 결과를 나타내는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거는 더블 클릭하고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Train 할게요. Train. Train이라는 게 있어요. Train. XY 값이 있어요. 이거를 불러와서 형태를 보겠습니다. 일단 엑셀 파일을 불러와서 열어보면은 XY 값입니다. 아, 이전에 먼저 이부터 해야 되겠네. 엑셀에 가서 하나를 갖고 옵니다. 테스트 말고 일단 파일을 두 개 만드는 겁니다. 만들어 줄 겁니다. 자, train 가서 잠깐만 하나 만들어 보죠. 자, 여기다가 y를 주고 이랬습니다. 1, 2, 3, 4, 5. X가 1이면은 y도 1, 2, 3, 4, 5. 무슨 말이냐면은 그래프 여기 있을 때 1, 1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2, 2 요렇게 되는 표를 만드는 거죠. 현재 이걸 만드는 거를 값을 저장을 어떻게 하냐면은 다니면서 형태는 무조건 CSV로, 자, 엑셀 파일 아니고 CSV 쉼표로 구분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 이름을 train이라고 할게요. Train, TRAIN, train.
넣고 여기는 이게 학습합니다. 원본이거든요. 해놓고 두 번째 건 뭘 저장하냐면은 이 형태와 똑같은 거를, 똑같은 경향을 가진 거를 만드는 거. 테스트를 불러보면은, 아이씨, 테스트 불러. 자, 이렇게 합시다. 일단 저장했다 칩시다. 그러면은 됐지 않아요. 그럼 요거를 지웁니다. 지우고 여기에는 그 다음 값 지웁니다. 6, 7, 8, 9 주고 y 값 안 줍니다. 안 주고 야 이름을 뭐로 저장하냐면은 테스트, 이름을 테스트 쓰면서 저장할게요. 저장하고 파일 두 개 저장됐죠, 그죠? 그러면은 이게 테스트입니다. Y가 없는 거. 자, 여기서 얘는 둘 다 있는 거죠, 그죠? 1이면 1이고 2면 2고 학습시키는 겁니다. X와 값이 똑같다는 걸로 학습시키는 train 파일이고, 요거는 한번 봅시다. 일단 요 모양을 visible로 모양 볼게요. 그죠? Visible 가서 어떻게 생긴가 봅시다. Scatter 가서 요렇게 가면은 따닥 치고 이렇게 나오죠. 그죠? 1, 2, 2, 3, 3, 4, 3. 선형이죠. 이렇게 1. 1대1이죠. 1대1로. 모양을 봤습니다. 자, 그럼 야는 야도 테이블로 갖고 올게요. 테이블 갖고 와서 보면은 야는 X만 있고 Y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 이걸 학습시켜서 컴퓨터에 주면은 이게 해당되는 Y 값을 컴퓨터가 도출해내게끔 하고 그 값이 제대로 나온 게 좋은 모델이다. 우리 모델 찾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일자 모델을 한번 갖고 와볼게요. 자, 우리 처음 하는 겁니다. 비전 말고 모델에 가서 이렇게 가면은 linear regression입니다. 이걸 딱 갖고 와서 딱 갖다 놓고, 그죠? 요렇게 연결합니다. 따닥. 꼽 뜨는 건 잘못된 거죠. 뭐냐면은, 자, 여기 가서 더블 클릭해서 타겟을 안 만들었구나. 타겟. 잠깐 이거 갑시다. 첫 번째, 여기 가서 XY가 있는데 둘 다 future거든요. Numeric은 또 숫자는 맞잖아요. 그죠? 퓨처 배치하면 안 되고 하나는 X가 되면 타겟이 되니까 이거를 꼭 눌러서 타겟으로 바꿔줍니다. 타겟. 그리고 apply 꼭 눌러야 됩니다. Apply. 됐죠? 그죠? 그럼 여기가 작동할 겁니다. 눌러보면은 입력값 5개 눌러보면 들어갔잖아요. 그죠? 출력값이다.
그 정도 알고 나머지는 나중에 봅시다. 그러면은 우리가 좋은 X 파일 XY 값이 1대1 되는 것을 줘갖고 모양을 받고 그 다음에 모델을 지었습니다. 만드는 거예요, 모델을. 이렇게 얘기하는 거. 1대1로 가는 모델을. 아, 비례 관계죠. 만들었단 말이야. 그 다음에 검증하는 겁니다. 검증. Evaluation 가서 이렇게 갖고 옵니다. 갖고 와서 이렇게 연결하고 일단 우리가 타겟으로 만들었잖아요. 학습시킨 겁니다. 이렇게. 학습시킨 상태에서 보면은 없죠, 그죠? 근데 여기다가 타겟이라는, 아니, 테스트 파일을 줍니다. 주면은 y 값이 나오게 돼 있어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해서 연결해 보겠습니다. 나와 치면 나오죠. X, 여기 뭐 X가 6, 7, 8, 9, 10이잖아. 여기서 눌러보면은 학습한 것에 따라서 6은 6이고 7은 7이고 8은 8이고 9는 9고 10은 10이다. 그러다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만든 그 모델이 많지 않죠. 여러 개의 모델을 갖고 와서 우리가 지금 현재는 수학적인 것밖에 안 나오는데 모든 컴퓨터 파일들 현상들은 숫자로 만드니까 수학적인 모델로 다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나왔는 모델이 제대로 된 모델인가를 검증하는 거죠. 테스트 파일 였을 때 딱 나온 결과가 보면 제대로 나오죠. 그럼 이 모델은 제대로 된 겁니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모델 말고 다른 모델을 갖고 왔다. 이 모델 말고 트리 모델을 갖고 왔다. 그럼 이걸 트리 모델 시켜갖고 학습시키면 돼요. 이렇게. 딱딱 치면은 값이 두 개가 나오는데, 자, 6, 7, 8, 9, 10일 때 linear regression 모델은 값이 우리가 시킨 대로 6, 7, 8, 9대 나왔잖아요. 그죠? 근데 트리 모델은 444가 나왔어요. 그럼 이 모델은 뭐죠? 적합하지 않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한 개 더 해볼 수 있습니다. 이게 생긴 거 아니야 볼까? 이렇게 넣고 야도 연결해서 이렇게 연결. 그러면 한 개 더 생겼죠. 그래서 SVM 생기면 또 틀리죠. 그죠? 우리가 왜 오렌지를 썼는지 알겠죠? 이거를 파이썬과 프로그램 짜면은 가능은 한데 너무 복잡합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갖고 와서 학습시키고, 그죠? 이와 유사한 데이터를, 결과가 없는 데이터를 갖고 왔을 때, 넣었을 때 우리가 같은 값이 나오면은 이 모델은 제대로 된 거고 분석이 제대로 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결론은 이 다른 분 걸 좀 참고하는데, 현재 문제 설정하고, 그죠? 데이터 수집하고 데이터 관찰 정리하고 머신 러닝 모델을 설정 학습시켜서 입력하고 예측하고 평가하고 배포한다는 건데, 이 부분은 파일 갖고 와서, 그죠? 파일에다가 CSV 갖고 오고 스케줄 보는 거 있죠, 그죠? 그래프를 보는 것까지는 데이터 관찰과 정제입니다. 필요 없는 거 지우고 아까 퓨처를 타겟 바꾼 거죠. 정제하고 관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 뭡니까? 모델에 집어넣었어. Linear 뭐죠? Linear regression이잖아. 선형으로 여기다가 이어갖고 학습을 시키는 겁니다. 지금 바로 됐는데 원래는 한참 걸리는데 데이터 작기 때문에 바로 된 거죠. 그죠? 한 상태로 해놓고 그 다음에 테스트 파일 집어넣어서 평가를 했을 때 제대로 나왔다. 그러면 괜찮으니까 이 모델을 배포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문제 해결을 한 파이썬을 만들었을 때 이게 제대로 된 건지 아닌지, 이걸 줬을 때 괜찮을 건지 판단하는 데는 이 과정을 거치는 건데, 오렌지로 하면은 쉽게 될 수 있다. 이걸 파이썬도 짤 수 있는데 파이썬 짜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과 지식이 필요하다. 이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중에 필요한 거는 할 거니까 이거 저장해서 올리면 되겠습니다.